The home take off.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. Please check it on the map.
이야, 간만에 제가 드론 띄웁니다. 계속 비가 와가지고 휴일에 드론 못 띄웠거든요. 오늘도 바람 심한데 제가 좀 전에 기내먹을 갔다 왔는데, 와, 날아갈까봐 겁나요. 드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날아갈 것 같습니다. 제가. 와, 봐봐요. 얼마나 깨끗해. 와, 씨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기왕이면 고도를 조금 더 높여볼까요? 고도를, 속도를 잠깐 내고 백 넘었습니다. 백십, 백이십, 다가 백이십, 백삼십, 자, 백오십. 우와, 하늘이 조금만 더 파라면 기가 막힌데 계속 비 온대요. 와, 멋있다, 멋있어. 가슴이 탁 트이지 않습니까? 와, 진짜 멋있어요. 저쪽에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저 삼척 방향입니다. 저기. 이야, 좋고. 자, 지금 보이시는 쪽은 태백 시내 쪽입니다. 태백 시내 쪽. 시내라고 해봐야 산골이에요. 별게 있는 게 아니고, 저기 구름 낀 데가 함백산입니다. 함백산. 오른쪽으로 위로. 자, 구름 낀 데가 함백산. 아, 지금 제가 있는 곳입니다. 여기. 좋고, 와, 바람이 세가지고 지금 속도가 제대로 날라나 모르겠네. 저 너머 보이는 데가 저기 백두대간, 어, 두문홍제 그쪽 방향입니다. 와, 보시면 제가 드론이 이렇게 딱 날아가고 있어요. 방향을 갖다가 휙 꺾어 갖고 왔습니다. 와, 속도 좋고 사십사. 오, 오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기 또 뭐가 있는 것 같아. 오, 깜짝이야. 이 드론이 줌을 쭉 움직이다 보면 까딱까딱 할 수가 있어요. 카메라가 이 바람하고 속도하고 이런 게 영향을 끼쳐가지고 까딱까딱 하더라고요. 아, 그냥 나무였습니다. 저는 뭐, 좀 화면 정중앙에 여기 뭔가 싶었는데 그냥 나무 같아요.
자, 줌을 다 풀었고요. 와, 간만에 해가 딱 뜨니까 눈이 부셔 죽겠네. 아, 지금 저 화면 정중앙에 보이는 데가 오투, 오투 리조트입니다. 오투 리조트. 그 위, 위쪽으로. 콤콤하게. 와, 얘가 제가 얘 지난번에 왔던데 바위가 쫙 갈라져 갖고 신기하잖아요. 보면 벌써 이런 데 보면 신기해. 오, 속도 너무 낮다. 속도가 너무 났어요. 와, 계곡, 계곡처럼 막 이렇게 산 능선이거든요, 이게. 뭐 계곡 같은 게 있어. 왼쪽으로 보면 계곡이고 오른쪽으로는 바위가 떨어져 나왔어요. 천천히 천천히. 자, 봐봐요. 왼쪽 완전 계곡이잖아. 물만 없다 뿐이지 완전히 계곡이에요. 오른쪽에 볼까요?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자, 오른쪽에 좀 더, 좀 더, 좀 더. 줌을 한번 당겨볼까요? 줌을. 아, 잠깐만, 여기서 조금 고도를 낮춰볼게요. 고도를 좀 낮추면 뭔지 좀 싹 보인단 말이에요. 천천히, 천천히. 조금 더, 조금 더 앞으로 전진하면서 쭉. 자, 여기서, 여기서 고도를 살살살살살살. 오이! 까딱했는 게 이게 신호가, 영상 신호가 잠깐 끊어졌던 거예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와, 바위가 절벽 깊, 깊네. 고도를 약간 높일게요. 이거. 신호가 끊어집니다, 이게. 오우, 시끄럽어요. 영상 신호 딱 끊어자고 또 개인 또, 뭐, 영상 신호가 잠깐 까딱까딱 끊어지는 게, 얘가 거리가 조금만 되면 장애물만 없으면 괜찮은데 장애물만 있으면 신호가 막 끊어져요. 여기도 한번 줌을 한번 쫙 당겨 볼게요. 뭐 있는지. 지금 줌을 당기는데 개뿔도 없습니다. 아, 오늘도 배터리가 얼마 안 남은 걸 변경해 갖고, 아하, 이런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구나. 들어와야 돼요. 저는 어디 있냐면 이 야구장입니다. 두 개 다. 오, 바람 세다네. 바람 세다고 신호가 떴어요.
바람이 강합니다. 조심해서 비행하시기 바랍니다. 조심, 바람이 강한데 어떻게 조심해? 잠깐만, 잠깐만, 쭉 와가지고 고도를 낮추면서 어디 있지, 맞지? 지금 이백칠십 미터, 지금 시속 오십 킬로미터 나오고 있어요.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. 어, 지금 눈이 부셔갖고 안 보여요. 오십. 어, 머리가 왔어요. 머리가 왔어. 지금 착륙하고 있어요. 착륙, 착륙, 착륙. 아, 삑삑 거리지 말아야. 이게 전원 버튼 한번 누르면 삑삑거리는 소리가 없어진다더니만은. 자, 시청 감사합니다.
Landing.